안녕하세요. 백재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옛것을 버렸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종으로 살았고 거짓을 아무렇지 않게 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우리는 율법을 넘어 십자가 은혜의 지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죄를 버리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삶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임하신 성령님을 통해 우리네 모든 행실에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샬롬.